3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해놨죠. 3 이상의 자연수 n입니다. 밑면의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가 각각 n제곱 플러스 3n, n 플러스 1, 높이가 쭉 이렇게 되어 있고 직육면체가 있다. 그림을 보면 잘 나타나 있죠. 이 직육면체를 한 모서리 길이가 n인 정육면체로 조각낼 때 해놨죠. N입니다. 그 n이 아까 3 이상이랬죠. 한 모서리 길이가 n인 정육면체 최대 개수는 그러면 이거 먼저 봅시다. 이거는 요렇게 되겠네. 이거는 이제 안 된다, 그죠? 3보다 작잖아. 여기 n 있는 거를 딱 묶으면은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2 플러스 2가 돼서 n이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2개 1이 되고, 자, 이거 같은 경우는 n으로 묶으면은 n 플러스 3이 돼서 n 플러스 3개. 자, 이거는 n 곱하기 1 더하기 1 돼서 이거 1개 이렇게 되죠. 그럼 필요한 개수는 높이는 n제곱 플러스 3n 더하기 2개 곱하기, 그 다음에 가로는 n 플러스 3, 그 다음에 세로는 뭐 1개 이렇게 돼. 는 인수분해 되죠. n 플러스 1, n 플러스 2, n 플러스 3 이렇게 됩니다. N 플러스 1, n 플러스 2, n 플러스 3. 그러니까 여기 3번이 됩니다.